제가 어떤 스킨을 보고 영감을 받았는데 맥주로 탈색한 사람. 짜잔. 아우, 그냥 맥주로 탈색했더니 그냥 색깔 오져버리네. <laughs> 시선 강탈 압도적이야. 초록색 올라갔고 주황색 내려왔고 파란색 내려. 오케이.
머리랑 얼굴도 같이 탈색된 듯.
맥주로 탈색했는데 머리가 이렇게 됐어요. 어디에요, 시체? 예? 저를 왜 갑자기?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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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아니야!
머리 잘생긴 덕한 킹킹 귀여운
야, 하양이! 트롤이야, 야, 야, 아니야! 나 맥주로 탈색했을 뿐이야! 아니야, 나 머리 이렇다고 죽이기 있냐? 어, 나, 어, 인기 투표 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맥주로 탈색한 사람 죽었습니다. 싸가지 없는 놈들. 엠프 와우. 환장의 나라 벤트 나라래. <laughs> 시작하자마자 바로 원자로 걸어버리기. 자, 임포스터 걸렸네요. 자, 여기서 가만히 있었다는 거를 아이들한테 먼저 심어주겠습니다.
사람 하마님 하트 이불은 검.
인식을. 일단 처음에 누군가가 죽을 때까지는 기다리도록 하죠. 여기서 빨강 죽이고 벤트를 타면
우하하, 오늘 목소리 안 좋음. 되도라지즙 안 드셨나요?
걸릴 뻔, 걸릴 수도 있거든요. 갈색 올라갔고 연두가 검정 죽였네. 아니, 그걸 바로 신고하면 어떻게 그 난데. 바보. 그냥 벤트 타고 쬐 써도 됐잖아. 엄마. 엄마는 관리실이야. 갈색이 확실해요.
아 왜 트위치
저 미용실 가, 가려다가 맥주로 탈색했는데 제 머리 좀 봐주세요. 망했어요. 탈색이 실패했어요.
아, 지성. 안 할게요. 저 아니. 킵하자에서 드립 친 건데. 컨셉 조금 잘못 쳤다가 돌아가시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이 참. 이제 내 머리 보겠지 애들이? 오케이, 여기서 와드 봐가지고 킬 나는 안 할 거야. 일단 초반에는 애들 위, 어디로 갔는지를 확실히 봐주는 그런 역할을 할 겁니다. 자, 진짜 시민인 걸로 빙의를 해야 돼. 자, 빨강 왼쪽으로 갔고. 근데 우리 편 인포가 활동을 많이 안 하네. 저 삼거리 와드 중 지나가는 거 다 기억하는 중. 파랑이야. <laughs> 파랑 몰고 간다. 파랑 몰고 가면 누가 딱 찍으면 그냥 찍는 거야. 파랑 아니면은 노랑이래. 홍당무! 홍당무 잘한다! 노랑이랑 홍당무 잘한다! 그렇지. 야, 단무지랑 홍당무가 열심히 하고 있어. 엄마 너무 인자하시고. 오케이. 죽이지 않아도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완전한 시민이라는 느낌만 주면 돼. <laughs> 아니었고. 이러면 파랑을 죽이면 돼. 노랑 위에 있네요. 노랑을 따라가서 죽일 거예요. 연두가 우리 편이지? 이렇게. 아, 근데 애들이 미션을 너무 빨리 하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거 안되겠다. 이거 어떡하냐. 야야야, 안되겠다. 야, 안되겠다. 어, 안되겠다. 어씨, 어씨, 좀 시간 좀 끌자. 이거 제가 삼거리에서 위치 다 기억했거든요? 확시이신 분, 자기가 누구 확시하는 거 봤다 하시는 분 말 좀. 제 추리가 완벽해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어디로 갔는지 다 외웠으니까. 리사가 실험실에 혼자 있었다. 동선 얘기해봐요. 이거 빨강이다. 빨강이네. 빨강이다. 이렇게 하고 찍어주고, 애들도, 왜냐면 시간이 없으니까, 왜냐면 빨강이랑 이렇게까지만 쳐주는 거야. 그러면 빨강 <laughs> 죽는 거지. 그리고 시작하면 킬쿨 되자마자 한 명 죽이면 이긴다. 인포야. 정신 차려. 사보 걸어놨다. 원자로. <laughs> 왜 안 할까? 왜 안 할까? 어? 나 왜 안 할까? 어? 어? 나 왜 안 할까? 나 왜 안 <laughs> 너무 잘해. 저 맥주로 탈색했는데 머리 좀 봐주세요. <laughs> 공작새. <laughs> 아, 뭐야, 공작새들 짝짓기 하는 거야? 어우, 야.
하마님 인포미션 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
네, 내렸습니다.
형 오늘은 왜 일찍 갔어?
문 앞에 두고 갈게요. 사진 찍어서 보내드리고, 예, 문자로 보내드리고 가겠습니다. 사실 이 상자 안에는 살아있는 생명체가 들어있었다.
문 앞에 두고 바로 가지 마시고 벨도 좀 눌러주세요.
아저씨, 저 배달 시켰는데 문 앞에 없어요.
아, 문 앞에 없으세요? 바위에 버려진 모자 배달 왔습니다. <laughs>
나 전에 배달원 분이 택배 문 앞에 두고 사진을 셀카로 보내주신 거 생각나네.
얼마나 배달이 늦었길래 배달부를 죽여.
오, 그날 잘생기셨던 거 아니야? 야, 왜 다섯 명밖에 안 남았어? 뭐야? 방금, 방금 뭐였냐? 방금 뭐였어? 방금 열리지 않았냐? 바람이 불었나? <laughs> 벤트에? 방금 열렸다 닫혔는데 누구야 너? 너랑? <laughs> 이 새끼 뭐야? 아이디가 깨아르르야 이 새끼. 아, 나 씨. <laughs> 지금 검정이랑 보라가 근처에 없죠? 보라 씨씨티비 보고 있는데 나 이거 불안해서 못하겠다. 보라가 씨씨티비 보고 있어서 보라가 그거면 어? 전기 울리기 전에 출발하는데 보라가? 웃기는 애네? 산소 울리기도 전에 출발해버리네? 지가 <laughs> 울려놓고 바로 출발했네? 물증은 아니고 심증입니다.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제가 씨씨티비에서 보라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의심의 눈, 눈초리로 쳐다보고 있었는데요. 씨씨티비를 보다가 산소가 울리기도 전에 먼저 산소 쪽으로 움직이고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보통 산소가 울리면 띵 한 다음에 반응 속도가 그 정도로 빠를 리가 없거든요.
근데 보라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제가 씨씨티비 쪽에서 보라를 쳐다보고 있을.
그저 심증입니다. 보라님 수고하셨어요. 너무 잘하고. 자, 저 잠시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자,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여러분들 그 어몽어스 저기 추리하고 계세요. 누가 인포인지. 갔다 오면은 투표해서 저기 한 명 밴하자. 어, 인포 골라서.
하마형이 인포야 내가 봤을 때. 왜냐면 파랑 초록 핑크 흰 보라 다 사보타지 갔는데 청회색 기억이요. 청회색 벤트 타고 화장실 감.
어, 저 화장실 갔다 왔어요. 누구 밴하면 돼? 누가 인포야?
벤트 타고 화장실 가서 몰래 누군가 죽이러 갔을 거야. 분명 하마형이 인포인 게 확실해.
누가?
그치 독사분들 내 말 동의어 공감.
내가 인포야?
우주하마인가? 청회색 벤트 타서 화장실 감 물증은 없고 쉬중이응이응 말없는 거봐. 말없으면 인포임.
진짜. 아, 저는 그냥 화장실 갔다가
청회색 소신 투표하겠습니다.
어, 띠띠리띠 띠띠리띠 띠띠띠 띠띠리띠.